안녕하세요, 데브리유튜브입니다. 자, 오늘도 일본판 요괴워치 푸니푸니 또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는 새롭게 등장한 가부키로이드라고 하는 보스 요괴랑 또 싸워봤는데요. 얘 같은 경우는 이벤트 맵에서는 친구로 만들 수가 없고 그 이벤트 요괴 뽑기, 장마 뽑기를 통해서만 친구로 만들 수가 있었는데 지난번 영상에서는 와이머니를 써서 요괴 뽑기를 돌렸지만 친구로 만들지는 못했었죠. 그리고 와이머니를 써서 요괴 뽑기를 돌릴 수도 있지만 가부키로이드를 잡아서 떨어지는 장마동전이라는 것을 가지고도 요괴 뽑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와이머니가 아니라 장마동전을 가지고 요괴 뽑기를 돌려서 가부키로이드를 얻을 수 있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가부키로이드라는 요괴를 열심히 잡아서 지금 보이시는 대로 장마동전을 무려 사십구 개나 모아놨습니다. 장마동전은 생각보다 조금 잘 나왔는데요. 가부키로이드를 한 여섯 번에서 일곱 번 정도 잡으면은 그 중에 한 번 정도는 나왔었으니까 예전에 염라대왕이라든가 하늘을 나르는 고래 이런 이벤트 때 했던 것들보다는 동전이 그나마 괜찮게 나오는 편이니까 여러분들도 도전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렇게 많이 모았는데 여기에서 그 가부키로이드가 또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 <laughs> 그게 문제죠. 자, 그리고 동전을 모으는 파티 같은 경우는 일반 요괴들로 파티를 짜면은 조금 시간이 걸리고요. 이벤트 맵에서 얻을 수 있는 난타용왕이라는 요괴를 얻으시고 네, 가부키로이드를 잡으셔야지 조금 쉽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 딱히 하는 거는 없고요. 난타용왕의 필살기 한 방이면은 가부키로이드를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처음에 시작을 하게 되면은 자, 난타용왕을 제외하고 나머지 뿌니들은 조금씩 없애줍니다. 자, 이렇게 없애준 다음에 이것 난타 용왕들을 그냥 이렇게 쭉 연결을 해 놓고, 자, 그 다음에 사이즈를 십삼까지 만들어주고, 오케이. 그 다음에 필살기 게이지를 채워주고 공격을 한번 하면은 한 방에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잡는 것 자체는 그렇게 오래 걸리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잡으면 되기 때문에 시간이 그렇게 올리, 오래 걸리지는 않았어요. 오케이. 뭐 하루 정도 하기는 했지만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동전을 가지고 요괴 뽑기를 시작할 건데요. 아, 사십구 개를 전부 다 돌려보죠. 자, 전부 다 돌려보죠. 가부키로이드가 나올 때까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근데 이게 문제는 장마동전에서는 그 요괴들이 C랭크, D랭크, E랭크 요괴들도 등장을 하기 때문에 확률이 그만큼 조금 낮은 편이에요. 그래서 나와줄지는 모르겠는데요. 일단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처음에는 실패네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와이머니처럼 계속해서 돌릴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이것은 설마?
아, 암흑구미, 암흑구미. 무슨 이런 요괴들이 왜 들어있어. 암흑구미는 야, 너 비 오는데 집에나 있지 왜 나와 있는 거야. 동전들은 이제 개수 제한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대로 돌릴 수가 없잖아요. 어? 아, 잠깐, 이거 이 랭크잖아. 아, 난 또 이거 금색으로 변하는 건 줄 알았네. 어? 얘 뭐지? 없는 요괴네? 왜 없지? 얘 같은 경우는 타라이마와시라고 해서 허리에 대야를 돌리고 있는데요. 한국판 이름은 돌려대야라는 요괴일 거예요. 근데 얘는 검은 요괴워치 이벤트 때 등장을 했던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친구로 안 만들었었나 보네요. 뭐 좋지 그럼. <laughs> 친구가 아니었네. 오케이 오케이. 진짜 뜬금없네. 자, 그러면은 계속해서 돌려보도록 하죠. 어? 이거 금색이다, 금색. 오케이. 있을 수 없습니다. 위수. 정말 있을 수 없네. 에이, 샤쿠레로. 이런 이런. <laughs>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런 거 말고. 야, 열심히 동전을 모았는데 여기서 가부키로이드 안 나오면 어쩌지? 아, 이거 아니잖아, 아니잖아. 자, 접시부기. 이런 거를 얻기 위해서 내가 동전을 열심히 모은 게 아닌데. 그래도 이벤트 동전인데 여기서 가부키로이드가 조금 더 나올 확률이 높지 않을까요? 그렇진 않나? <laughs> 그거는 제 희망 고문일까요? 아, 동전은 확률업이 아닌가? 음... 가부키로이드나 장마구미가 나올지도 모르는 동전이라고 써있네요. 나올지도 모르는. <laughs> 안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원망어. 아, 아. 아, 그러고 보니 동전에서 나오는 요괴들은 다 갖고 있나? 다 갖고 있겠죠 뭐. 아, 야, 그래도 C랭크, D랭크, E랭크 이런 요괴들은 좀 너무하지 않나? 그래도 이벤트 동전인데 얻기가 쉬운 것도 아닌데 왜 이런 동전에서 이런 요괴들을 넣어놓은 건지 알 수가 없네. <laughs> 아, 이것도 아니야, 아니야. 결벽장군. 이게 뭐 동전이라고 해서 꼭 금색이 잘 나오는 편은 아닌 것 같네요. 지금 보니까 벌써 아홉 개나 썼는데, 어? <laughs> 얘기하니까 나온다. 이것은 설마... 아, 수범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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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런. 어? 이거 금색이잖아, 금색. 아, 파란 도깨비. 야, 이 파란 도깨비가 왜 들어있는 거야, 이거 아주 옛날에 있던 요괴인데? <laughs> 파란 도깨비가 갑자기 왜 나오는 거야?
이야. 어? 또 금색, 금색. 갑자기 연속으로 나오는데요? 이것은 설마... 아, 에이샤크레로 또 나왔어. 야, 너 말고 가부키로이드 좀 나오라고. 내가 가부키로이드 얻으려고 이 동전을 열심히 모았는데 지금 벌써 열두 개나 돌렸어요. 어, 또야, 또야. 이것은 설마... 금색이 나올 확률이 동전이 조금 높은 편인가 보네요. 아, 근데 어신냐. 이럴 수가. 아, 이럴 수가. 금색이면 뭐해. 원하는 요괴가 등장하질 않는데. 아, 이건 아니야, 아니야. 발 끊어. 아, 동전에서 안 나오면은 나중에 와이머니를 써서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죠. 동전으로 얻고 싶은데 그래도 이벤트 맵에서 동전을 열심히 모았으니까 와이머니 뽑기 말고 좀 동전 뽑기에서 확률을 조금 높게 해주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요? 왜 그렇게 안 해주는 거지? 어? 아, 이거 이 랭크지? 아, 난 또 금색으로 변하는 건 줄 알았네. 이야, 이 랭크 요괴야, 이 랭크 요괴. 너무 불만이 많나요? <laughs> 아, 그렇지만 진짜 힘들게 모았어요, 동전. 아, 또 이 랭크야. 그 와이머니로 뭐 요괴 뽑기를 얼마든지 할 수는 있지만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런 동전을 가지고 요괴 뽑기를 하는 거를 또 보여드리고 싶어서 열심히 모으긴 했는데요. 나와주지를 않네요. <laughs> 아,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자, 또 돌려보죠. 우리야. 아, 금색이 안 나오네. 아까 전에 그냥 잠깐 운이 좋았던 건가? 금색이 연속으로 나왔는데 갑자기 또 안 나오기 시작하네요. 자, 벌써 삼십 개 남았습니다. 삼십 개. 어? 금색! 자, 이, 이, 있을 수 없습니다. 어신냐. 있을 수 없기는 무슨. 이십 개 돌렸네요. 이십 개. 자. 아, 이거 아니야. 으. 동전 개수가 줄어갈수록 불안하다. <laughs> 불안해. 아, 이것도 아니야. 흐. 와이머니를 돌릴 때는 와이머니는 뭐 많이 있으니까 언젠간 나오겠지 하면서 돌릴 수는 있는데, 동전 같은 경우는 개수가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가면 갈수록 불안해져요. 안 나오는 거 아닐까 하고선.
벌써 반 정도 썼는데 안 나올 것 같아, 왠지. <laughs> 안 나올 것 같아. 자, 아, 이것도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럭키 스네이크 성인, 쯔치노코 성인. 오케이. 아, 이제 반 썼네요. 야, 아, 이거 동전. 근데 동전을 모으는 게 아니다. 시간상으로 계산을 하면은 와이머니 모아서 요괴 뽑기를 돌리는 게 더 빠를 것 같긴 한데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이 랭크, D랭크 요괴들도 나오니까 아마도 동전을 모아서 요괴 뽑기를 하는 것보다 뭐 키라코마라든가 아니면은 그 태양신 염란 이런 요괴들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와이머니를 모은 다음에 그냥 와이머니 뽑기를 하시는 게 더 편할 거고요. 그게 아니신 분들, 그런 분들은 뭐 난파 요, 난파랜다, 난타 용왕을 잡으셔서 어, 로보노코 여기서 동전을 모으셔서 뽑으시는 것도 뭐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재미로, 재미로 또 뽑아보죠. 하, 우녀. <laughs> 근데 전혀 재미가 아니야. 한 마리라도 나와줘야지 재미가 있게 즐겁게 뽑을 수가 있지. 자, 아, 갑자기 금색이 안 나오기 시작하네요. 야, 이제 이십 개 남았다. 이십 개. 반도 안 남았어. 이십 개. 아, 나와주려나? 아, 이것도 아니고. 아니, 아까는 금색이 또 잘 나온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또 안 나오네요. 확률이 올라가는 건 딱히 아니네, 동전이라고 해도. 어? 오, 금색! 아, 에스에스 랭크 각성 틀어박쥐입니다. 에스에스 랭크가 나오긴 나오네. 근데 그렇다는 것은 각, 그 각성이 아니고 가부키로이드를 얻는 것도 그만큼 힘들 것 같은데요. <laughs> 힘들 것 같네요. 힘들 것 같아. 자, 야, 안 나와, 안 나와. 힘이 느껴집니다. 위수. 그래. 그런 말을 하면은 A랭크 요괴가 나오는 거죠. 대사만 들으면 다 알아. 와라 와라 와라. <laughs> 이런 말 하면은 절대 아니죠? 자, 또 돌리고 열다섯 개. 야, 점점 불안해진다. 아, 또 아니야. 힘이 느껴집니다. 위수.
자, 열네 개. 아, 벌써 삼십 개를 넘게 돌렸는데 나오지가 않았어. 힘이 느껴집니다. 위수. 안 나올 것 같다. 아니야, 안 나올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되고 열세 개 남았으니까 열세 개 중에서 나오기를 바라야죠. 와라 와라 와라. 그쵸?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보죠. 긍정적으로. <laughs> 근데 안 나오면은 또 딴소리 하겠죠? 자, 어? 금색, 금색, 금색. 아, 독거미야, 독거미. 왜 금색에서 이런 요괴들이 나오는 거야? 응? 왜 아까운 금색 구슬에서 이런 요괴들이 나오는 거야? <laughs> 열 개. 아, 열 개밖에 안 남았네요, 벌써. 아, 벌써 꽝이야, 꽝. 아홉 개. 아, 사십구 개나 돌렸는데 이거 안 나오는 거 아닌지 몰라. 와라, 와라, 와라. 아, 이런 애들도 등장을 하네. 럭키 스네이크 진화한 거 해피 드래곤이었나요? 자, 아, 얘네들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종류별로 다 있어. 로보, 로보 스네이크도 있고, 뭐 해피 드래곤도 있고, 그다음에 일반 럭키 스네이크도 있고, 럭키 스네이크 성인 뭐 이런 애들도 있고. <laughs> 다 나온다, 다 나와. 자, 이제 아, 여섯 개밖에 남질 않았습니다. 여섯 개 과연 나와줄까요? 아, 이제 다섯 개밖에 남지를 않았습니다. 다섯 개. <laughs> 야, 내가 열심히 모았는데. 이런. 이 시간에 와이머니를 모았으면은 몇십만 와이머니는 모았겠다. 네 개. 자, 아, 금색조차 나오지를 않습니다. 금색조차 나오질 않아. 우리야, 아, 전혀 아니야, 전혀 아니야. 때리멍 소세지 녀석. 뽕. 멍 그러고 있죠. 멍. 두 개. 이야, 두 개야, 두 개. 자, 아.
자, 마지막 한 개 남았습니다. 한 개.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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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아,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사십구 개를 돌리는 거는 조금 어정쩡하니까 한번 동전을 한 개 더 얻은 다음에 오십 개를 딱 돌려보도록 하죠. 야, 근데 이렇게나 많이 돌렸는데 나오지를 않네. 자, 동전을 한 개 더 모았는데요. 한 세 번, 네 번 정도 플레이를 하니까 또 십 개 얻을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더 돌려서 오십 번을 딱 채워보도록 하죠. 자, 오십 번째 돌립니다. 아, <laughs> 결국은 나오지 않았네. 자, 이렇게 해서 이벤트 맵에서 얻을 수 있는 장마동전이라는 걸로 요괴 뽑기를 오십 번이나 돌려봤는데요. 결국은 가부키로이드라는 요괴는 얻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장마구미 이런 요괴들도 얻지를 못했는데요. 아무래도 확률이 엄청나게 낮은 것 같아서 다음번에는 와이머니를 써서 가부키로이드를 얻을 때까지 또 요괴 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십 개를 열심히 모았는데 정말 아쉽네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